로아한테 이번에 확실한 방향성을 보여줬으면 좋겠다고요? 그니까. 근데 제 생각에는 이미 선발 때 빠져나갈 사람들 다 빠져나가가지고 라이트한 방향을 이어나가지 않을까 예상되기는 해요. 일단 카멘부터 가볼까요? 와, 카멘! <laughs> 지렸다. <laughs> 기다려봐. 그럼 딴 거부터 먼저 가자. 어? <laughs> 어? <laughs> 처음 이상! 그냥 방 자체가 지금 없구나! 누가 화요일 오전 10시 21분에 로아 로요일 직전에 숙제를 뺨. 아, 분명 이상하다. 나 화요일날에 항상 사람들 꽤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하이레이드에서 컨텐츠 좀 뽑아볼까 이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상하다. 왜 지금은 사람이 없냐? 다른 레이드도 한번 봐볼까요? 화요일날 어떻게 될지? 아니, 분명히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화요일도 방 많긴 했거든? 그냥 방 자체가 그냥 없는데? 그나마 강선 좀 많네요. 마지막이라고. <laughs> 레전드. Wow, Jesus. 그래서 언젠간 또 다시 로아도 날아오를 일이 있을까? <laughs> 있겠지?